대만의 TSMC의 일본 투자 프로젝트가 한발 진보했습니다. 세계 1위 파운드리 업체인 대만 TSMC가 지난 24일 일본 이바라키현 스쿠바시에 반도체 연구개발센터를 개소했습니다. 대만 TSMC의 스쿠바시 반도체 연구개발센터는 전체 사업비 370억 엔, 약 3,500억 원을 투입했으며, 일본 정부의 투자는 190억 엔의 투자를 진행했습니다. 연구개발센터 연구진은 고도의 연산을 담당하는 로직 반도체와 메모리 반도체 등 여러 기능을 조합한 첨단 기술 실용화 연구를 진행한다고 합니다. TSMC와 일본 소니, 일본 덴소와 합작 반도체 공장은 구마모토형 기코요 아치에 지어지고 있으며 2024년 12월 생산을 목표로 하고 있으며 기코요 아치 공장의 생산 목표는 12인치 웨이퍼 올 45,000장입니다. 소니는 스마트폰 카메라 등에 탑재되는 자사 이미지 센서에 이 공장에서 생산되는 반도체를 사용할 계획으로. 일본 정부는 TSMC 구마모토 반도체 공장에도 4,760억엔 약 4조 5,700억 원을 지원합니다. 반도체에서는 일본과 대만의 미럴 관계가 시작된 듯 합니다. 그러나 TSMC는 세계 최초로 5나노미터 선단 공정의 실용화에 성공하여 X86개를 경악하게 한 애플 M1 프로세서가 바로 TSMC의 최신 라인에서 생산되고 있습니다. 신전약으로 인텔도 일단 14나노 공정을 찍어내고 있습니다. 단순 계산으로도 28나노의 절반이지요. 그렇다보니 2024년에 생산될 28나노 공정을 무려 4천억엔이나 지원해서 유치한 것은 완전히 당한 것 같아 보입니다. 원래 소니는 로직부의 생산을 미에 후지치해 수탁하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후지츠가 위의 공장을 대만의 UMC에 매각하면서 기밀 유출을 우려하여 수탁을 중치했습니다. 그러면서 소니의 새로운 파트너로 된 것이 TSMC였지만 이것은 소니의 생산 일정이 TSMC의 상황에 따라 달라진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만약 소니의 생산 라인이 일본에 있다면 소니가 모든 상황을 결정할 수 있겠지요. 자국의 반도체가 뒤로 밀릴 것을 우려해 투자에게 절반이나 지원해주는 일본이 부럽습니다. 대한민국 반도체 극강으로 가는데 최고입니다. 감사합니다.